아, 박상현, 씨발.
왜? 어허, 왜 욕해?
나 전회사 내 가슴 만진 본부장 이름.
어?
박상현.
그거는
박본부장님.
경찰에 넘겨야 되는 거 아닌가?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그 잡플래닛에도 적혀있음 성희롱 사건. 그 새끼 나 말고도 비서랑 나랑 동갑짜리 IT 부서 여자도 존나 술 먹고 만져가지고 다 퇴사했음.
어.
금지할 영웅을 고르세요.
저 사람 우리 센터 기사님 이름인데.
아,
<laughs> 3211. 근데 그거는 경찰에 감옥 안 간 게 다행이다. 감옥 갔어?
아니 안 갔지.
서킷 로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냥 연봉 그 동결났어.
합의금 두둑하게 뜯을 수 있을 텐데 그거.
큰 소란 일으키고 싶지 않았어.
좀 오랜만에. 아니 좀 그 몇 초 된다고 그걸 방해.
방해.
함께 헤쳐나가는 거다. 우리 모두.
배워드릴까요?
아니.
현장에서 뛸 일은 다시 없을 줄 알았는데.
알았어, 알았어. 쳐봐, 쳐봐.
뭐 모든 걸 예측할 순 없는 법이지.
쳐봐, 쳐봐, 쳐봐. 들어줄게.
적을 내 거미줄로 끌어들여.
제 생체광의 역학 실험에 튼튼한
아유,
아니 좀.
지원자가 필요한데 부탁드려도 될까요?
난 좋은 실험체가 못 돼. 이젠 별로 최신형 몸도 아니라서.
진서 뭐하니?
4, 3, 2, 1.
오버워치.
진서 학원에서 무슨 일 있었어?
아,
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목소리가 뭔가 침울해.
롤치하고 있어서.
아, 롤차러 갈래?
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.
아. 파라 위도우 이거.
일리아리가 딱이긴 한데 나 일리아리 못하는데?
명중이다.
뭐 못하면 어째 해야지. 못해도. 일리아리만 한 게 없는데 현재로서.
너 못하잖아.
어. 그래, 이번에 새로 산 지슈라를 믿는다.
화물이 멈췄잖아. 어서 움직여.
어, 이런 파르치면 되긴 하는데.
그놈의 메르시.
저격.
참고로 나 저거 힐 없는데?
저기 보인다. 잠깐.
와, 저거 한 발이 안 맞는다고?
파라 짤. 어?
와, 앙지 지렸다.
운이 좋았군.
아, 근데 일리아리 나쁘지 않긴 한데?
내 예상이 빗나갔군. 화물이 멈췄다. 빨리 움직여야 해.
우리 박상현 씨 뭐 하세요?
아이씨.
석양이.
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. 안녕.
아, 우리 팀 어디 있어?
아, 뻘궁 썼다.
나 좀 치유해줘. 깨온다.
우리 화물 옮기긴 할 거야?
저기 여기 있다.
나 나노 있어, 진서야. 나 나노 있어.
못 밟아줘.
때가 됐네.
점수 0대 0.
일리아리 개 안 맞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너 그냥 야타해.
또 둔피 팔아 나올 것 같은데. 김.
함께 헤쳐나가는 거다. 우리 모두.
아, 근데 박상현 씨발 너무한 거 아니냐?
왜? 1kill 3, 1kill? 3대 10, 1kill 3대? 쟤 뭐였지?
위도우.
아. <laughs> 비더우 1kill.
위도우 했다가 파라로 바꿈.
나도 못했는데 나보다 더 못한 사람이 있어 다행이다.
돌입한다.
그 위안을 갖지 말고 분발할래? 부조화 브리핑 빡시게 하고, 어?
4, 3, 2, 1.
<laughs> 근데 나도 누구한테 부자 붙었는지 잘 몰라 사실 하다 보면.
아니 씨발.
앞에 있는 얘 붙이는 거지. 아 근데 진짜 야타 원래 그래.
비키시지.
위도우 여기 있다.
어?
아이고.
위도 저기 있었네. 못 봤다.
아, 핑.
아, 저 못 내렸다.
아니 위도 파라잖아. 둔피에.
아, 이제 힐 안 된다.
이건 고치기 힘들걸.
위도우 때문에.
내가 어머하마. 계획을 공수하겠다. 그건 좀 실망인데. 비키시지.
정신 바짝 차려.
아, 진서 볼도 잘하네.
어디? 넌 멀쩡하다.
어디 봐봐.
징징거리지 마. 저기 여기 있다. 불타오른다.
오.
피할 테면 피해봐.
야, 나 힐! 나 힐!
발사 준비 완료.
벽에 막혔어.
Personne ne chasse number one.
피할 수 있겠냐?
저 나노 있는데? 아, 씨발, 그냥 주고 갈걸.
하늘에서 정의가 마무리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아.
돌입. 뭘 간과한 거지?
반응은 바로 했는데 벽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저것도.
비키.
마사 없는데?
개간지나네.
최고의 플레이.
오케이. 강등 패배 추세. 나 이제 플레다.